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새벽에 주의 은혜를 경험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는 귀한 이 새벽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슴 벅찬 새 노래라고 하는 말씀으로 같이 오늘 이 새벽을 깨우기를 원합니다. 가사에 곡조를 붙여 목소리로 부를 수 있게 만든 음악 또는 그 음악을 목소리로 부르는 것을 우리는 노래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희노애락의 다양한 순간에 노래를 부를 때가 있어요. 그 가운데 어느 때 부르는 노래가 가장 감동적일까 생각해보면 이 불가능한 일들이 가능한 현실로 다가왔을 때, 또 내일이 희망적일 때 우리는 감격에 찬 노래를 하곤 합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노래로 어, 감동을 받기도 하죠. 이천이십 년도 우리가 뭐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공연이 없었지만 뭐 미스터 트롯이라고 하는 그곳에서 일 등을 한 사람의 스토리를 들어보면 그 사람의 불렀던 노래를 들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눈물로 또 그 노래를 듣기도 하고 감동받은 것을 어, 텔레비전을 통해서 많이 보고 그런 적이 있습니다. 사람은 참 노래로 많이 은혜를 받는 것 같아요. 또 노래를 통해서 많은 것을 감동받는 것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도 어, 가슴 벅찬 노래 세 개가 등장을 하죠. 어떤 노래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건너온 후 그 감격을 노래했던 미리암의 노래가 출애굽기에 나옵니다. 또 사무엘상 이 장에 보면 엘가나의 아내 한나의 노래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시편 백오십 편이나 되는 시편의 노래들은 한결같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누가복음은 드라마와 같은 인류 구원사를 세 개의 노래로 찬양하고 있어요. 로마의 식민지 아래에서 하나님이 펼쳐가시는 구원의 역사를 이 새 노래에 담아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시는 구속의 은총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죄와 사망의 굴레에서 자유케 하시는 해방의 주를 찬양합니다. 그 구원의 첫 노래는 마리아가 천사 가브리엘의 수태고지를 받아들인 후 감격하여 올리는 마리아의 찬가가 있습니다. 두 번째 노래는 평생 이스라엘의 구원을 기다리다가 드디어 이를 목격한 시므온의 감격 찬양이 있습니다. 세 번째 노래는 세례 요한의 아버지 샤가랴의 노래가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의 참된 의미와 예수의 참된 소망을 우리가 깨닫는 귀한 기다림의 소망을 노래한 것인데요. 마리아는 성령으로 잉태될 것임을 천사들에게 들은 후 친척 엘리사벳을 방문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진 엘리사벳은 감격에 찬 목소리로 이렇게 얘기하죠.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라고 합니다. 이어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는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런 가슴 벅찬 드라마가 인류 구원의 노래로 전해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쓰임받는 사람은 복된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받아들이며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이들 역시 복된 사람들입니다. 현실의 상황에 매이지 않고 그 상황을 하나님의 뜻으로 변화시키는 아름다운 이들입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역사의 뒷곁에 서 있을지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며 따라야 하는 것이 우리 믿는 자의 삶이라는 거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들려주시는 복된 소식으로 인하여 내 마음이 감격하게 하옵소서. 내 구주 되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며 기뻐 춤추게 하소서. 우리를 향한 주님의 자비하심이 크오니 우리의 감사와 찬양을 통해 큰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